부모님 중에 한 분이 고혈압이 있으면은 40%가 고혈압이 있으니까 높고, 양친이 모두 고혈압이면 80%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족성이 있는데, 140에 90 숫자를 외워주시기를 말씀드리고요.
140에 90.
예.
네.
그게 이제 고혈압의 경계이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이제 고혈압의 치료할 때 1차 목표는 고혈압이 아니게 하는 거니까 높은 게 140 밑, 낮은 것도 90 밑, 그렇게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
혈압이 150에 80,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리는데요.
네.
150에 80이면 높은 거는 고혈압인데 낮은 거는 고혈압이 아니면 어떡하냐. 높은 거를 기점으로 합니다. 위아래 차이가 벌어질수록 오히려 위험하기 때문에요.
아, 네.
중요한 건 그래서 사람 몸의 정상혈압은 어떻겠느냐. 정상혈압은 139가 아니라 한 120에 80 밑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120에 80부터 위험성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서 140에 90은 2배가 되는 점이기 때문에 중풍의 위험성이 2배가 되고 심근경색증 위험성이 2배가 되기 때문에 적어도 고전부터는 좀 치료하자.
네.
뇌졸중의 90%가 혈압 때문에 생기면 혈압을 막으면 뇌졸중의 90%를 막을 수 있고, 그래서 고혈압은 뇌졸중을 막는 치료, 또 심근경색증 막는 치료, 그리고 놀랍게 현재까지 치매를 막는 공인된 치료가 고혈압 관리여서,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고혈압은 그냥 예방하는 것으로, 고혈압은 예방약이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네.
뒷목이 뻣뻣해서 병원에 오시는데 이게 그런 고혈압 증상이겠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고혈압 환자가 목이 뻣뻣하거나 머리가 아픈 거는 머리에도 압력이 올라가서 이제 뇌압에 증가해야 할 거라 생각하고, 또 어깨가 아프시다는, 뒷목이 뻣뻣하다는 말씀을 하는데, 어깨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서 피가 잘 안 가면 어깨가 뭉치는 게 이제 뒷목이 뻣뻣한 것까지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증상을 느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증상이 있는 고혈압이 더 위험한 것도 아니고, 증상이 있다가 없어지면은 이제 몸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증상과 혈압의 위험성은 완전히 일치되지 않고 별개로 논다.
네.
그러니까 숫자를 기본으로 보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혈압은 가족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고혈압이 한 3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부모님 중에 한 분이 고혈압이 있으면은 40%가 고혈압이 있으니까 높고, 양친이 모두 고혈압이면 80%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족성이 있는데, 부모님들이 고혈압이 있다 생각하시면 내가 조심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운동하고 더 싱겁게 먹고 그렇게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쪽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